이거 마셔도 돼?
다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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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치.
아, 불쌍해. 잠깐만, 좀 덜어주자. 너무 불쌍해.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어디다 돌지?
반만, 반만.
아, 야, 이걸로 이걸로.
이것도 아마
그 정도, 그 정도.
아, 야, 이것도 많아.
다이치 형.
다이치. 조금만 먹지 말고 아예 다 먹어서 와사비 맛.
だからちょっとじゃなくて全部一気に食べてそのわさびの味をなくすやつ。
다이치 형 화이팅.
第一。
다이치.
口笛。
오케이.
무치야.
먹고 나서.
어, 남자야?
남자야.
오, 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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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라.
口笛口笛。
감각을 잃었어.
辛いやつ。
기다 기다 기다.
몰라. 근데 이거는 먹어. 이거 빨리 먹어.
자고 있는 거 같은데.
안에 있을 건데.
다이치 형 다이치. 다이치 형 눈물 나.
찬우는 내랑 그 얘기하고 있었고 다른 애들 모르겠는데.
어디 어디 어디.
의석이하고 의석이.
벌써 괜찮아.
아, 진짜?
아, 자.
다이치 형 다이치 형
왔다,
나 왔다.
우는데.
눈물이 나.
눈물 나는데.
야, 식기 전에 먹어.
가겠다.